예, 신앙은 무엇이 참된 것이고 무엇이 거짓된 것인지를 분별하는 힘, 분별하는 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 칠 장에 나오는 내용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져 있었던 거짓된 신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긴 예레미야의 설교의 내용이 쭉 나오는데요. 이 상황이 이 여호야김 왕 시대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쭉 살펴보겠지만 예레미야 이십육 장으로 가서 보시면 이제 이 정황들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너가 성전 앞에 서서 이 말씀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예레미야가 전했다라는 정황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백성들의 반응이 나와요. 예레미야 이십육 장 팔 절을 보시면 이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백성들이, 제사장들이 너는 죽어야 되겠다 라고 그를 붙잡는 그런 굉장히 긴박한 상황에 대한 설명이 이십육 장에 나옵니다. 근데 오늘 이 예레미야 칠 장에서는 이 메시지의 내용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앞뒤 전후를 생각해 보면 예레미야가 선지자로서 이 말씀을 받아서 전했을 때 예레미야의 마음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동족을 향하여서 이 말씀을 전할 때 예레미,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전함을 통해서 자신이 부딪히게 될 그 불이익, 생명의 위협 충분히 예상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말씀에 그가 순종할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께서 아, 이것이 거짓된 것이다, 이것이 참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에 그가 순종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오늘 이 예레미야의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쭉 이어질 예레미야 칠 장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에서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빠져있는 잘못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이 다시금 온전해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절에 보십시오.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라. 여호와의 집 성전 문 앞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무슨 말을 선포하느냐? 삼 절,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라는 말씀. 오 절에도 반복되죠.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러면서 사 절에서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자, 예레미야를 처음 시작할 때에 예레미야가 살았던 그 시대예요. 우리가 아는 요시야 왕의 성전 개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시야가 이스라엘 온 땅에 있는 우상들을 다 척결하고 성전을 새롭게 개혁하는 그런 놀라운 일을 일으켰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자, 이제 우리가 성전도 개혁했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많이 칭찬받는, 그리고 우리는 이 든든한 신앙의 기반 위에 우리가 서 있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이 성전에 대한 그 존중, 성전에 대한 그 신뢰가 굉장히 컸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신앙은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무엇이 거짓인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성전이라 라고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이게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그 장소를 의뢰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뒤에 십사 절로 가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뭘 신뢰한다는 거죠? 이 집을 신뢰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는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는 않고 이 집을 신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실로가 어떤 곳입니까? 십이 절로 올라가서 보시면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 어린 사무엘이 어디에서 잠을 자느냐? 실로에 있는 성소에서 잠을 자요. 그러니까 성전을 짓기 전에 이 성소가 있었고요. 이 성소에서 엘리 제사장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을 했었습니다. 그때 어린 사무엘이 실로 성소에서 잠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랬다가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때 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터에 나가죠. 전쟁터에 나갈 때 어떻게 합니까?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언약궤를 가지고 가죠. 언약궤를 또 신뢰했던 거예요. 언약궤를 가지고 가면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언약궤를 빼앗겼죠. 언약궤를 빼앗기고 다시 언약궤가 돌아오게 되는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온 언약궤는 실로 성소로 가지 않아요. 그리고 그 실로 성소는 더 이상 언약궤를 품는 하나님의 성소가 되지 못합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실로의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이곳에 행할 것이다. 너희는 이곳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연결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곳을 신뢰하느냐? 내가 실로 성소를 버린 것처럼 이 장소 자체가 너를 지켜줄 수 없다. 십오 절에서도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에브라임 온 자손, 에브라임 온 자손은 뭘 말하느냐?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거예요. 그 북이스라엘이 이미 멸망당했지 않습니까? 멸망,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것처럼 너희를 내가 쫓아낼 것이다. 그러므로 여기서 하나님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돌아오라는 거예요.
자, 이 이곳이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하신 뒤에 하나님께서 이제 하시고자 하시는 내용을 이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한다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 오 절을 보시면 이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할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이 내용들을 보는데, 아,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나오는 이 내용들은 당연히 하지 말아야 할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만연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구나. 당연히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얼마나 겁없이 자행하고 살았는지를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라, 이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이웃을 억압하고 이웃을 괴롭혔던 거예요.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 약한 사람들을 압제했다는 거예요. 약하다고 짓밟았다는 거예요. 약하다고 약한 자의 재물을 빼앗았다는 거예요. 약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고 오히려 핍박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다는 겁니다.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힘이 강한 사람이 힘이 약한 사람의 피를 흘리게 했다는 뜻이죠. 아무 죄가 없는 사람의 피를 흘리게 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왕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한을 남용해서 백성들을 희생시켰던 그런 것에 대한 지적도 있고요. 또 우리가 예레미야를 쭉 읽다 보면 삼십일 절로 나중에 가서 보시면 이 당시에 인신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린 죄 없는 아이들을 제물로 바쳤던 일들이 이스라엘 유다 땅에서 곳곳에서 행해지게 됩니다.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났느냐? 이방인들의 제사의 관습을 그대로 본받아서 행했던 거예요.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일들이 유다 땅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당연히 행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자행하고 하나님 앞에 힘을 써서 행해야 할 일들로부터는 멀어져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구 절에서도 동일하게 또 말씀합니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하나님은요, 이 백성들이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거짓 맹세하고 다른 신들을 따르는 것을 다 보고 계신 겁니다. 다 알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눈동자는 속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이 모든 일들을 다 목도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데 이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 땅에서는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성전에 들어가면서는 야, 여기가 여호와의 성전이다. 성전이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안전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양쪽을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교회 생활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지만 동시에 우리의 가정생활, 우리의 사회생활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숨겨질 수 없습니다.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회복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십삼 절을 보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였다. 참 제가 이 새벽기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였다. 그런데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다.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다. 너희를 불러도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새벽부터 우리에게 부지런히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이 시간에도요, 이 새벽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지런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말씀에 내가 응답하지 아니하면 내 인생이요, 엉뚱한 길을 따라 세상 물결 따라 막 휩쓸려 내려가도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이 당시 백성들이 자기 신앙생활 똑바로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성전에서 제사 열심히 드리는 이게 내 신앙생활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표리부동한, 극과 속이 다른, 그리고 장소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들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지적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두 가지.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잘못된 신앙생활에 대해서 지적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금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는 것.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너는 죽어라, 너는 죽어 마땅해 멸망당할 자식이야 이렇게 말하고 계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고 계신 것은 너의, 내가 너에게 지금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나에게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나에게로 돌아오라. 그 속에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때 우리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우리의 회복이 있고, 하나님께 돌아갈 때 우리의 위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돌아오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제가 이 본문이 예레미야 이십육 장하고 이어진다 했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이십육 장에서요, 이 오늘의 설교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면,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혼내고 꾸중하고 너 집에서 나가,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왜? 돌아와야 진짜 회복이 되니까. 돌아와야 진짜 생명을 얻게 되니까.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고, 혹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서 멀어져 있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 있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세상의 말을 따라 세상의 소리를 따라 살아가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참된 소망을 발견하고 참된 회복을 경험하고 참된 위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또 하루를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에 이 시간 귀 기울입니다. 주님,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어느새 하나님 은혜의 자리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겉과 속이 달라지고 우리의 교회 생활과 우리의 가정생활, 직장생활이 분리되는 그러한 잘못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다시금 온전케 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주신 말씀 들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가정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일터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관계 속으로 나아갑니다. 또한 오늘 주신 이 말씀 듣고 말씀 가슴에 담은 채 사랑하는 우리 교회의 교우들, 지체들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총의 도구, 은혜의 통로로 온전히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에 있는 환우들과 자녀들을 다 지켜주시고 영육을 강건케 하시고 그 인생길 가운데 목자 되시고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땅 가운데 함께 하셔서 수해와 또한 폭염으로 어려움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일일이 보살펴 주시고 약하고 소외된 한 사람 한 사람까지 하나님께서 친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가 이 땅의 위로가 되고 이 땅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모든 발걸음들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의탁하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